너를 써달라고.
아, 뭐 규현이가 할 만하고 잘할 만한 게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요.
뭐야 갑자기?
제가 최대 두 명이라고 얘기했을 텐데요. 걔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집중을 못 하겠으니까.
하, 내 주위에는 왜 이렇게 연기 못하는 애들밖에 없어?
너가 잘해줘야 조작하고 있다는 거 밝힐 수 있어.
정원이한테 연락이 와서 같이 좀 있어야겠는데요.
뭐?
저도 쌓인 욕구를 좀 풀어야 되지 않겠어요?
진짜 미친 여자야.
저 여자 원래 저랬어?
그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좀 많이 당황스럽네.
야, 미친년이네.